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루 종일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면서 부산에선 올겨울 들어 첫 미세먼지 저감 조치가 시행됐습니다. 내일은 찬바람이 불면서 다시 쌀쌀한 날씨를 보이겠지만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에 머물 것으로 예상됩니다. 류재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의 하늘이 온통 희뿌옇게 변했습니다. 멀리 건물 윤곽만 보일 정도로 미세먼지로 뒤덮였습니다. 외출에 나선 시민들은 마스크를 쓴 채 조금이라도 미세먼지를 막아봅니다.
미세먼지가 많아가지고 안 끼면 목이 칼칼하고 그렇기 때문에 마스크를 끼고 있습니다.
대기가 정체된 데다 국외 미세먼지까지 유입되면서 초미세먼지 농도가 평소보다 짙었습니다. 사상구 학장동의 초미세먼지 농도가 낮 한때 세제곱미터당 구십오 마이크로그램, 강서구 녹산동이 팔십팔 마이크로그램으로 매우 나쁨 수준을 보였고 사상구 덕포동의 미세먼지 농도는 백오십팔 마이크로그램까지 치솟았습니다. 오후 들어 점차 대기질이 나아지긴 했지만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면서 부산에도 미세먼지 저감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부산에서 미세먼지 비상 저감 조치가 시행된 건 올 겨울 들어서 처음입니다. 공공기관엔 차량 이부제가 실시됐고 배출가스 오 등급 차량은 일부를 제외하곤 운행이 제한됐습니다. 공사장에선 방진 덮개를 덮거나 출입 차량에 대해 연신 물을 뿌리며 먼지가 일어나는 걸 최소화했습니다. 하루 평균 백칠십 톤의 폐기물을 처리하는 소각장도 이십 퍼센트가량 처리 물량을 줄였습니다.
뭐 마스크를 한다든지 야외를, 어, 야외 활동을 자제한다든지 등 건강상의 주의를 기할 것이고, 그다음에 도로 물청소뿐만 아니라 흡입 차량, 청소 차량 운행으로 먼지가 조금이라도 감소될 걸로 예상.
내일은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대기 확산이 원활해져 대기질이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일 것으로 예상되지만 내년 삼월까지 시행되는 미세먼지 계절관리제에 따라 공공 이부제를 준수해 조금이라도 미세먼지를 줄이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엠비씨 뉴스 류재민입니다.
네, 어제 이 시간 황당한 베트남 취업 지원 사업 보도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취재를 해보니 부산시 경영자총협회가 부산시로부터 이 사업을 위탁받은 과정도 석연치가 않습니다. 물론 공모를 통하긴 했지만 경험이 전무한 부산경총이 선정됐고 현지 어학연수와 취업 알선까지 책임지겠다던 부산경총은 한 사설학원에 이를 몽땅 맡겨버렸습니다. 황재실 기자입니다.
부산시의 올해 해외 취업 지원 사업 공모에 세 개 기관이 참여해 부산 경영자 총협회 등 두 곳이 선정됐습니다.
본인들이 자기 기관 내에서 스스로 하도록 이제 자기들이 한다 했고 경제단체고 부산에서 오랫도록 해왔던 데고 이러니까.
현지 취업 알선을 장담한 부산 경총에 더 높은 점수를 줬다는 건데 확인 결과 부산 경총은 베트남 취업 알선 경험이 전무합니다.
저희가 알선 능력이 현지에선 없, 없, 처음엔 없었고 계획은 어학원 측에서 기업 리스트를 처음에 사업 계획할 때 음. 제출해 주셨고
부산 경총이 택한 건 현지의 한 사설 어학원. 여기에 모든 걸 떠맡겼습니다. 이 어학원의 한국법인 사무실입니다. 그런데 여긴 한국인의 베트남 취업이 아닌 거꾸로 베트남인을 우리나라로 보내는 유학 알선업체입니다.
베트남 내보내는 게 아니라 들어오는 거. 베트남 학생들이 네. 한국에 한국말 배우러 들어오는 거.
부산 경총이 이곳을 협력기관으로 택한 경위도 황당합니다.
아까 그 동경에 있는 이사장님하고 베트남에도 우리가 회사가 있는데 거기 교류 맺고 있는 기업이 하나 있다. 아, 교육기관이 있다. 그럼 거기를 한번 소개시켜 주겠다.
더 나아가 부산 경총은 부산시가 공모할 때부터 자신들이 선정될 걸 이미 예상했다는 겁니다.
이미 그거 제출했을 때부터 될 거라고 얘기했어요. 경총에서? 네. 얘기했다고 저한테.
부산 경총이 부산시로부터 돈을 받아 베트남 사업에 배정한 예산입니다. 일억 원 중 절반 가까이가 현지 어학원에 들어갔는데 기숙사비는 일본보다도 비싸고 연수료와 버스 대여비도 비슷합니다. 현지 물가를 감안하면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운영을 해야지 거기서 직원 인건비도 나오고 약간 그런 수익적인 모델이 돼요. 그러니까 단순히 알선만 시켜서 하기에는 조금 수익적인 부분이 낮고.
부산시가 주관한 해외 취업 지원 사업이라는 것만 믿고 베트남으로 떠난 부산 취업 연수생 열한 명은 석 달간 고생만 하다가 대부분 빈손으로 귀국했습니다. 취재가 시작되자 부산시는 해외 취업 지원 사업을 전면 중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황재실입니다.
내년도 예산안이 어젯밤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면서 부산시의 내년도 국비 예산 칠조 칠백오십오억 원이 확정됐습니다. 이는 지난해에 비해서 무려 팔천억 원 이상이 늘어난 규모인데요. 사상 첫 국비 예산 칠조 원 시대를 맞게 된 부산시는 내년도 사업의 차질 없는 진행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만은 기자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부산시 국비 예산 칠조 칠백오십오억 원이 확정됐습니다. 부산시 사상 첫 국비 예산 칠조 원 시대를 맞게 됐습니다. 이 같은 규모는 지난해의 국비 예산 육조 이천육백팔십육억 원에 비해 십이 점 구 퍼센트, 금액으로는 팔천육십구억 원이 늘어난 사상 최대 규모입니다. 칠조 원의 국비 예산 중 복지 국비 예산이 차지하는 비중은 사십칠 점 오 퍼센트, 금액으로는 삼조 삼천오백팔십팔억 원, 투자 국비 예산이 차지하는 비중은 오십이 점 오 퍼센트, 삼조 칠천백육십칠억 원입니다.
모두가 노력한 결과 그 정성을 모아서 힘들게 국비 칠조 원을 확보한 만큼 내년 예산에 반영된 사업들이 하나하나 차질 없이 추진 그리고 집행될 수 있도록 저희 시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공삼공 부산 월드엑스포 마스터플랜 용역비 이십삼억 원, 만덕센텀 간 도시고속화도로 건설 사업비 오십칠억 원 등이 반영됐고, 부산 진역 씨와이 부지 이전 실시 설계 용역비 삼십억 원도 전액 반영되면서 총 사업비 이조 오천억 원의 부산항 북항 이 단계 재개발 사업도 탄력을 받을 전망입니다. 대형 선망 두 개 선단 감척비 백이십억 원과 중입자 가속기 구축 예산 이백팔십억 원도 원안대로 확보됐습니다. 부산시는 이번 국비 예산 칠조 원 확보는 여야가 부산의 발전을 위해 함께 힘을 모은 결과라며 차질 없는 시정을 약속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만흥입니다.
노조원들의 투표를 통해 르노 삼성자동차 파업이 가결됐습니다. 노사의 막바지 협상이 결렬되면 실제 파업에 돌입할 수 있다는 건데요. 자, 그런데 사측에서 이번 파업에 위법의 소지가 있다는 주장을 들고 나왔습니다. 절차상 문제가 있다는 것인데 과연 이 말이 사실인지 임선은 기자가 팩트를 체크해봤습니다.
이번 파업과 관련해 르노 삼성차 사측에서 노동자들에게 뿌린 소식지입니다. 현재 상황에서 파업은 불법의 소지가 있다. 파업에 참가하면 법적 책임을 져야 할 수도 있다며 노동자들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파업할 권리를 합법적으로 얻으려면 노동위원회로부터 노사가 이견을 좁히기 힘들다는 조정 중지 결정을 받아야만 합니다. 부산 노동위원회가 르노 삼성차와 관련해 이 조정 중지 결정을 내리면서 르노 삼성차 노조는 합법적인 파업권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사측은 이번 조정 중지 결정에 위법성 논란이 있다. 합법 파업권이 아닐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르노 삼성차처럼 사업장이 부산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경우 조정 중지 결정을 중앙노동위원회로부터 받아야 하는데 이걸 부산노동위원회로부터 받았으니 문제가 있다는 주장입니다.
다 중앙노동위원회에서 해, 해야 되는 건가요?
그런 건 아니고요. 저희가 추가적으로 이제 지침, 정해져 있는 지침이 있어요. 따라서 그 지방노동위원회에서 처리해야 되는 건도 있고 저희 중앙노동위원회에서 처리해야 되는 건도 있어요.
노동위원회 규칙에 따라 지방노동위원회는 중앙노동위원회를 대신해서 조정 중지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부산노동위원회의 이번 조정 중지 결정은 이 절차에 따른 신청, 승인을 모두 거쳤습니다.
신청해가지고 중앙에서 이제 승인이 떨어졌어야 하는 거죠.
현재로선 르노 삼성차의 파업에서 위법성을 찾기 어려워 보이는 상황. 그럼에도 사측은 일단 행정소송을 재개했습니다. 대화와 협상으로 사태를 풀기보다 파업과 소송 카드를 서로 들이민 노사. 자칫 감정 싸움에 장기 소모전으로 치닫지 않을까 우려됩니다. 엠비씨 뉴스 임선응입니다.
오거돈 부산시장이 국무총리실 김해 신공항 검증위 출범과 관련해 총선을 앞두고 공항 문제가 정치 쟁점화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검증이 진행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그동안 총리실과 협의해 환경과 국방 문제를 검증 의제에 포함하고 검증위의 공정성을 강화했다고 자평했습니다.
지금 V자 활주로가 있고 그 밑에 부산 래포 쯤에서 비행 동력이 협쳐서 같이 착륙하면
오 시장은 검증위원 구성 과정에서 대구, 경북에도 제척권이 주어져 검증 결과를 모두 수용해야 할 의무가 발생했다며 늦어도 다음 달까지는 검증 결과가 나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게 정치를 해야 되는 때문에 이게 가장 중요한 어,
전국 경마기수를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부산의 응답자 열 명 중 일곱 명이 경마장에서 부당 지시를 받은 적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민주노총 산하 전국 공공운수노조가 지난 사 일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부산 응답자의 육십팔 점 팔 퍼센트가 조교사로부터 말의 능력을 전부 발휘하지 못하게 하거나 말을 때리게 하는 등 부당 지시를 받은 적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부당 지시를 받은 기수 중 오십육 퍼센트는 말을 탈 기회가 박탈될 우려 등으로 지시를 거부할 수 없었다고 응답했습니다. 또 설문 참여자들은 마사회로부터도 기수 면허 갱신과 조교사 면허 취득권 등의 수단으로 통제받고 있다고 진술했습니다. 어젯밤 아홉 시 반쯤 강서구 송정동의 한 이면도로 교차로에서 서른여섯 살 A씨가 몰던 일 톤 트럭이 전동 휠체어와 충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휠체어에 타고 있던 일흔아홉 살 B씨가 크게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으나 숨졌습니다. 경찰은 사고가 난 도로에 신호등이 없었고 주위가 어두워 A씨가 휠체어를 발견하지 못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십팔 일로 예정된 동아시안컵 대회에 중국과 홍콩 남자 축구대표팀의 맞대결을 두고 자칫 응원단 충돌 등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대한축구협회와 부산시, 경찰 등은 중국과 홍콩 경기가 예정된 아시아드 주 경기장에 질서 유지 인력과 경력 등을 배치할 계획이며 돌발 행동이나 시위 등이 발생하지 않을지 대비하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부터 시작된 홍콩 민주화 시위로 중국과 홍콩은 경색된 분위기 속에 경기를 앞두고 열린 지난 구일 기자회견에서 양팀 감독은 서로 말을 아끼며 긴장된 분위기를 연출한 바 있습니다. 불이 난 아파트 화재 현장에서 초기 진화를 도운 주민과 경비원에게 표창이 수여됐습니다. 부산 해운대 소방서는 지난 오일 해운대구의 한 아파트에서 발생한 화재 당시 살려달라는 위층 주민의 목소리를 듣고 초기 진화에 나선 마흔다섯 살 신성호 씨와 경비원 일흔한 살 조은학 씨에게 화재 현장 유공 시민 표창을 수여했습니다.